현재 있는 평형 확정안인가요? 하시면 현재는 확정안이 아니고요. 현재 있는 추정분담금 맞나요? 100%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압구정 수달입니다. 새로 매입하시는 매수자분들 평형에 대한 관심 굉장히 많으세요. 평형 관련된 질의사항에 대한 답변 사항입니다. 압구정 5구역 조합 소식지를 기반으로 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평형 배분의 원칙은 조합원의 권리를 위해서 골고루 공평하게 배치하는 것인데, 정비계획 안에서 작성된 배치도는 대지 지분을 기준으로 평형 타입을 구상해 온 거라고 하네요. 앞으로 건축 계획에 반영할 구체적인 평형과 배치에 대해서는 5구역의 경우에는 내년 초에 조합에서 실시할 설문조사를 통해서 조합원들의 의견을 수렴할 예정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린다고 합니다. 앞으로의 추진 단계별 결정 상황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비계획 단계에서는 주민 공람 및 주민 설명회 압구정 4구역, 5구역 진행 중이고, 이미 2구역은 주민 공람 및 주민 설명회가 완료되어 있고, 그 다음은 구의회 의견 청취, 5구역의 경우에 24년도 11월 예상하고 있다고 합니다. 후에 도시계획위원회의 심의를 거쳐서 정비계획 결정 고시가 이뤄질 예정이라고 합니다. 어떤 부분이 확정이 되냐? 토지 이용, 용적률, 기부 체납, 높이, 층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이 단계에서 확정을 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 단계, 심의와 사업시 인가 단계입니다. 주민 설문조사를 하고 시공사 선정 준비를 하고 서울시 통합심의, 건축, 경관, 교통, 환경, 교육 등에 대한 심의를 진행하고 조치계획 및 부서 협의, 추정분담금을 산정합니다. 모든 평형 및 평형별 배치를 확정시키고 사업시행 인가 총회 및 고시를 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 심의 사업시행 인가는 내년과 내후년에 걸쳐서 이루어지지 않을까 예상해 보고요. 건축 계획 확정, 배치, 평면, 평형, 평형별 배치 등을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다음 단계죠. 관리처분 인가의 경우에는 개별 감정평가 및 추정분담금이 결정되고 조합원 분양 공고 및 신청, 관리처분 계획 수립 및 신청, 그리고 분담금을 산정하고 진행될 예정이라고. 결정사항은 평형 및 위치, 추천 방식으로 확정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동호수 추첨까지 마쳤다라고 하면 그 후에 이주를 하시겠죠. 평형 신청이 먼저, 그다음 추첨 후에 동호수가 확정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런 단계로 앞으로 진행될 예정이라서 현재 있는 평형 확정안인가요? 하시면 현재는 확정안이 아니고요. 현재 있는 추정분담금 맞나요? 100% 맞다라고 말씀드릴 수 없습니다. 다만 최대한 좋은 조건에 매물을 찾는 부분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압구정 매매가 궁금하시다면 압구정 수달에게 문의 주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